과거 시험을 준비하던 양진여 선생은 나라를 구하고 원수를 갚겠다는 뜻으로 담양 삼인산의 비밀 훈련소 풍정암을 꾸리고 아내 박순덕 여사와 함께 군자금을 마련하려 여러 마을에 주막을 세웠습니다. 아들 양상기 선생에게도 나라 위해 싸우라 당부했고 양상기 선생은 천구백오 년경 서울 시위대에 입대합니다. 천구백칠 년 고종 강제 퇴위와 군대 해산 후 부자는 각기 의병대를 이끌며 정읍 순창 고창 담양 등지의 일본 헌병대를 공격했습니다. 일본군 광주 수비대의 대대적 토벌 속에서도 장성 비치 전투 등에서 맞섰고 천구백팔 년 십일월 담양 한재에선 양진여 양상기 전해산 등 구백여 명이 연합해 십이 일간 격전을 벌였으나 결국 실패, 양진여 선생은 중상을 입습니다. 천구백구 년에도 광주 나주 영광장성에서 유격전을 이어갔지만 또다시 총상을 입고 남한대토벌로 은신처가 드러나 같은 해 팔월 이십오일 가평골에서 체포됩니다. 그는 재판 끝에 천구백십 년 오월 삼십일 교수형으로 순국했고 양상기 선생도 오십사 차 전투 끝에 천구백구 년 십이월 체포되어 천구백십 년 같은 감옥에서 순국했습니다. 가족 또한 보복과 고초를 겪었습니다. 사후 양진여 선생은 천구백칠십칠 년 건국훈장 독립장, 양상기 선생은 같은 해 건국포장, 천구백구십 년 건국훈장 애국장을 추서받았습니다.